앵무새는 말을 포함하여 인간의 소리를 모방하는 능력으로 유명합니다. 앵무새가 인간의 소리를 모방하는 이유와 관련하여 고려해야 할 세 가지 중요한 측면은 다음과 같습니다. 사회적 상호작용 및 결속. 앵무새는 매우 사회적인 생물이며 종종 인간 동료와 강한 결속을 형성합니다. 말을 포함한 인간의 소리를 모방함으로써 앵무새는 주인과의 사회적 상호작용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이 모방은 자신이 동일시하는 사회 집단의 소리와 행동을 모방하기 때문에 앵무새와 인간 보호자 사이의 유대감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. 환경 강화. 앵무새는 정신적 자극과 환경 강화가 필요한 지능적이고 호기심 많은 동물입니다. 사람의 소리를 모방하는 것은 앵무새에게 정신적 자극과 오락의 한 형태를 제공합니다. 그것은 그들이 주변 환경에 참여할 수 있게 하고 학습과 탐구의 기회를 제공합니다. 가정 환경에서 사람의 말을 모방하는 것은 정신적 훈련의 한 형태가 될 수 있으며 자극 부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지루함이나 행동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주의와 의사소통. 앵무새는 매우 지각력이 뛰어나고 환경에 적응합니다. 그들은 인간의 말을 모방하는 것이 인간 동료들의 관심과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것을 금방 배웁니다. 앵무새가 사람의 소리를 흉내내고 칭찬, 대접, 관심과 같은 긍정적인 반응을 받으면 행동을 강화하고 더 많은 모방을 장려합니다. 그것은 앵무새가 인간 간병인과 관계를 맺고 원하는 상호작용을 받는 의사소통의 한 형태가 됩니다. 앵무새가 사람의 말을 흉내낼 수는 있지만 모방하는 단어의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들은 숙련된 모방자이지만 인간과 동일한 언어 이해를 가지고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각 앵무새는 고유하며 모방에 대한 성향은 종, 개별 기질 및 사육 환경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